비트코인은 수일째 상승장의 분위기를 연출하며 가격 방어를 잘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렇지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비트코인 조정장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이번 상승이 어째서 찐 상승이 아닌지 정확하게 파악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차도남입니다. 자, 오늘까지도 비트코인은 여전히 큰 움직임이 나오지 않은 채로 일주일 이상을 이 박스권 내에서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인트로에서도 말씀을 드렸듯 큰 흐름에서 더욱 큰 조정을 보고 있는 저로서는 93.5K에서 숏 포지션에 진입했고 그 이후 추가로 하락이 나와주지 않아서 별다른 매매를 하고 있지는 못한 그런 상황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왜 제가 이 자리에서 자꾸 숏을 고집하고 관점을 계속해서 하방으로 보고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우선은 첫 번째로 매물대 관점이에요. 현재 하락이 멈췄던 구간, 여기 74.5K죠. 큰 상승을 이렇게 하면서 만들었던 이런 주요 지지 구간들을 전부 이탈하면서 나왔던 바닥인데 바로 밑으로 1000달러만 더 내렸으면 큰 매물대, 직전 매물대에 엄청나게 큰 박스권이 있죠. 자, 여기 상단이 73.7K, 이 가격이 바로 1000달러만 내려오면은 있는데 이 구간에 재진입을 한다면 이 구간을 통틀어서 롱 포지션, 이 롱 포지션들의 청산이 가장 많이 발생하는 구간인데 여기까지 와놓고 여기서 반등을 시켜버렸다. 뭔가 이상하지 않나요? 세력들이 가격을 펌핑시키려면은 이 롱 포지션 혹은 매수 포지션에 있는 개미들을 털어내야 이 가격 펌핑에 유리하다는 거는 여러분들도 다 아시는 내용일 거예요. 자, 근데 누가 봐도 이 구간에 다시 재진입을 하게 되면은 이 구간에서 친 롱 포지션들이 대거 청산하거나 손절을 할 게 뻔한데 여기까지 잘 내려놓고 이 구간을 지킨 상태로 반등을 시켰다. 자, 우선은 뭐 이 구간에서 엘리어트니 피보나치니 뭐 전부 제외하고 오로지 심리적으로만 봤을 때 이 모양 자체가 저는 추가 하락을 예측하고 있는 개미들을 먼저 털어내기 위한 작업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구조적으로 이런 한 개의 큰 상승 파동이 종료가 된 이후에 이와 비슷한 충격 파동이 다시 나오려면 이 구간에서 발생한 유동성을 잡아먹어야 하는 법인데 이번에 발생한 하락에서는 충분한 롱 손절 물량과 청산 물량이 안 나오지 않았나, 뿐만 아니라 모두가 쉽게 예측할 수 있던 그런 가격 구간에서 너무나도 예쁘게 하락이 마무리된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아직 하락 조정의 연장선을 보고 있는 거죠. 조금만 생각을 해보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세력이에요. 누가 봐도 이 구간이 무너지면 손절 물량이 쏟아져 나올 게 뻔한데 굳이 1000달러 위에서 하락을 종결시킨다? 상식적으로 잘 이해가 안 가는 행동이죠. 그리고 이만큼 하락을 시켰는데도 여기서부터 이렇게 내려온 거잖아요. 이만큼 하락을 시켰는데도 이런 구간에서 롱을 try하고 있는 개미들보다 이런 위에서부터 숏을 들고 있는 개미들이 훨씬 많았다라는 뜻이 되기도 하고, 이런 내용들을 미루어 봤을 때 이 중기 반등 파동, 즉 숏을 털어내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이 나오는 것으로 저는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이 뭐냐, 이 중기 반등 파동이 종료가 되면은 한 번 더 이때 쏟았던 거와 비슷한 규모로 혹은 더 큰 규모로 한 번 더 피날레 하락이 나올 텐데 이거에 대비를 해야 한다. 지금은 찐 상승장으로 가는 초입 구간이 아니에요. 더 크게 하락을 하기 위한 준비 과정을 그리고 있는 것이며, 이게 저의 메인 관점이고 그에 따라서 매매 계획을 세워보면, 자, 우선 현재 이렇게 A, B, C로 빠지고 있다고 저는 가정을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이 B 파동이 여기서 종결이 된 것인지 아닌지를 확실하게 결론 짓기는 어려운 그런 상황이에요. 그렇다는 거는 아직 이 C 하락이 시작조차 안 됐을 가능성도 열어둬야 하고, 반등이 추가로 나온다면 102.2K까지 열어놓고 시장을 봐야 한다라고 직전 영상에서도 언급을 드렸었고요. 자, 근데 만약에 이 구간에서 B 상승이 이미 종료가 된 것이고 C 하락이 시작된 거라면 당연하게도 하루 혹은 이틀 만에 이렇게 쭉 빠지는 이런 모습보다는 중간중간에 반등도 주면서 매물대도 쌓아가면서 이렇게 내릴 거란 말이죠. B 반등이 이 자리에서 종료가 됐을 경우에 제가 유력하게 보고 있는 이번 피날레 하락의 이 종료 지점은 대략 70K에서 62K 이 구간인데요. 이 가격대까지 도달하는 과정에서 중간중간 반등을 주는 자리가 이런 자리가 되겠죠. 신규 롱 포지션들이 진입하기에 아주 좋아 보이는 그런 차트를 연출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쉽게 말해서 누구나 롱을 치고 싶게 만든다는 거죠. 자, 그래서 현재 구간에서도 이런 매물대를 계속해서 만들면서 지지를 해주는 모습을 인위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 아닌가, 롱을 태우기 위해서겠죠. 이 구간에서 롱들이 많이 따라 붙을수록 내릴 때 세력들의 손익비가 좋아지기 때문, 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숏 관점인데 이 관점을 설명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마치 무슨 하락론자라도 된 것 같은데 그렇지 않다는 거를 먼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하락 분석은 저도 하고 싶지 않아요. 이거 해봤자 맞춰도 욕먹고 틀려도 더 욕먹는 게 하락 분석이라 저도 그러고 싶지 않은데 시장이 보여주고 있는 게 하락인 걸 어떻게 합니까? 제가 뭐 욕먹기 싫다고 편향된 분석을 할 수도 없고요. 제 영상, 제 관점을 실제 매매에 참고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이분들을 위해서라도 무지성 상승만 외치면서 쓰레기 같은 관점만 쏟아낼 수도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하방 관점을 조금 오래 유지한다고 해서 저를 너무 미워하지는 말아주세요. 결국에는 수익으로 보답드리지 않습니까? 저도 롱 치는 거 좋아합니다. 실제로 이 구간에서도 롱을 잡았었고 눌림에 계속해서 롱을 잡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이때부터 저는 이 구간 오면은 short try 할 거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계획대로 매매를 해 나가는 중인 것 뿐이에요. 시장에 반드시 혹은 무조건 이런 게 없다 보니까 저 또한 시장이 방향을 보여줘야 그 다음 대응을 하는 거고 그 방향에서 힌트를 찾아서 그 다음 계획도 세우는 건데, 현재 가격대에서 비트코인이 시간을 오래 끌고 있다 보니 이 새끼는 뭐 맨날 하락만 보냐 하실까봐 걱정되는 마음에 한 말씀 드렸습니다. 사실 매매라는 것은 선택의 연속일 뿐이고 그 선택 속에서 최선의 수를 찾아서 내 시드를 지키면서 불려나가는 것, 이게 바로 올바른 매매에 가까워지는 것이 아닐까 싶은데요. 여러분들이 저와 생각이 다르던 관점이 다르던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이 시장에서 매매를 참여하면서 꾸준하게 지속적으로 시드를 우상향 시킬 수 없다면 반드시 관점 문제가 아니라 본인의 매매 스타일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인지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렇지만 여러분들은 걱정하실 게 없죠. 저 차도남 구독하시고 제가 이미 이 시장에서 오랜 시간 경험하고 느낀 것들을 쏙쏙 뽑아 먹으시면 되겠습니다. 제 모든 관점은 이렇게 영상으로 정리해서 올려드리기도 하지만 텔레그램 채널 통해서 현재 포지션과 수정되는 관점 등 가장 먼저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고정 댓글 참고하셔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것도 요약 짧게 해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약을 해드리면 우선 110에서 74.5K는 조정 파동의 첫 파동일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첫 조정 파동이 등장했으니 이에 대한 중기 반등 파동이 현재는 나오는 걸로 보고 있고, 이 이후에 더 큰 하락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유의하셔야 될 것 같고, 이 관점이 폐기되려면 102.2 위에서 1봉 이상 타임 프레임이 마감되는 경우 이 관점은 폐기할 것 같습니다. 자, 그 전까지는 이런 데서 롱을 잘못 치면 위험할 것 같으니까 롱 치실 때 주의해서 치셔야 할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준비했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